안녕하세요. 2022년 9월 고3 22번입니다. Historically, drafters of tax legislation are attentive to questions of economics and history, and less attentive to moral questions. 역사적으로 조세 입법 입안자들은 경제학과 역사 문제에 주의를 기울이고 도덕적 질문에는 주의를 덜 기울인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두 번째 주격 보어 나왔습니다. Questions of morality are often pushed to the side of legislative debate, labeled too controversial, too difficult to answer, or worst of all, irrelevant to the project. 도덕성에 관한 질문은 종종 입법 토론에서 옆으로 밀려나지면서 너무 논란이 많거나 답변하기 너무 어렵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계획과 무관한 것으로 분류되어진다. 주어, 동사는 비동사, 과거 분사로 수동태가 왔습니다. 두 번째 동사도 수동태가 왔고요. 이때 분류되어진다, 무엇으로 분류되어진다라는 형용사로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병렬로 왔습니다. To to부정사의 형태로 to 형용사 부사 to부정사입니다. 너무 물결한, 물결하게, to부정사 하기에는 답변하기에 너무 어렵다, 답변할 수 없다라는 것이겠죠. 역사적으로 조세 입법 입안자들은 경제학 그리고 역사 이런 문제에는 주의를 기울였는데 도덕적인 질문에는 주의를 덜 기울인다. 도덕적 관련한 그런 질문은 입법 토론에서 옆으로 밀리고 논란이 많거나 답변하기 너무 어렵거나 아니면 계획과 무관한 것으로 분류된다. But in fact, the moral questions of taxation are at the very heart of the creation of tax laws. 하지만 사실 조세의 도덕적 문제는 세법을 만드는 핵심에 있다. 주어, 동사 왔고요. The very는 바로 그라고 강조해주는 겁니다. 뒤에는 명사가 오고요. Rather than irrelevant, moral questions are fundamental to the imposition of tax. 무관한 것이 아니라 도덕적 질문은 세금 부과에 근본적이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Tax is the application of a society's theories of distributive justice. 세금은 사회 분배 정의 이론을 적용한 것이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Economics can go a long way towards helping the legislature determine whether or not a particular tax law will help achieve a particular goal, but economics cannot, in a vacuum, identify the goal. 경제학은 입법부가 특정 세법이 특정 목표를 달성하는데 도움이 될지를 결정하는 것을 돕는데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경제학만으로는 목표를 규명할 수 없다. 주어 동사 go a long way towards 어디에 크게 도움이 되다라는 의미입니다. Toward가 이때 전치사로 뒤에는 동명사구가 왔고요.
Determined에 대한 목적어로 whether or not의 간접 의문문의 형태가 왔습니다. 무엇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로 이때 whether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있는데 or not을 이때 주어 동사로 연결된 그 절의 끝에 위치할 수도 있겠고 whether 바로 뒤에 위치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얘랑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if는 반드시 or not을 그 절의 끝에만 위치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만약에 if로 바꾸고 싶다면 if로 바꾸고 나서 or not을 particular goal 뒤에 와줘야 됩니다. Whether or not 뒤로 주어, 동사가 왔는데요. 이때 help라는 동사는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할 수 있어서 둘 다 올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사실 조세의 도덕적인 문제는 세법을 만드는 핵심에 있다. 이 도덕적 문제는 무관한 것이 아니라 세금 부과에 있어서 근본적인 문제이다. 세금은 사회 분배 정의 이론을 적용한 것이다. 경제학이란 것은 특정 세법이 특정한 목표를 달성하는데 도움이 될지를 결정하는 것을 돕는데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 경제학만으로는 목표를 규명을 할 수 없다. Creating tax policy requires identifying a moral goal, which is a task that must involve ethics and moral analysis. 조세 정책을 만드는 것은 도덕적인 목표를 규명하는 것을 요구하는데 그것은 윤리학과 도덕적 분석을 수반해야 하는 과업이다. 주어, 동사, 목적어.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앞서서 나온 주어를 선행사로 취합니다. And it으로 바꿔줄 수 있겠고요. A task를 선행사로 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조세 정책을 만드는 것은 도덕적 목표를 규명하는 것을 요구하고 윤리학 그리고 도덕적인 분석도 수반해야 하는 과업이다.